오케이, Hi guys. 오늘 가져올 녀석은 심플한 녀석입니다. 바로 반스입니다. 뭐 누가 봐도 스케이트보드에 반스가 올려져 있는 모습이죠. 박스 리뷰 옆에 갑니다. 좀 약간 감성적인 박스예요. 그대로 노출된 종이 박스. 그리고 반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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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많이 적혀있죠. 뭐 여기도 이렇게 적혀있는 것 같은데, 하고 밑에는 사이즈표하고 반스 이렇게 뭐 적혀있습니다. 자기 라이센스하고 적혀있고, 옆에는 또 반스 반스 반스라고 적혀있고요. 그 다음에는 반스 Off the Wall 이렇게 적혀있고, 옆에 보시죠. 반스 US 9.5 사이즈, 한국 사이즈로는 275 사이즈 구매했습니다. 하고 Made in Philippines 이라고 적혀있네요. 필리핀에서 가져오네요. 하고 뭐 별다를 건 없는 것 같아요. 스타일 36 이라고 적혀있습니다. GD가 신어서 물론 그 GD 버전하고 이번 제가 공개하는 버전하고는 달라요. 다르지만 그 컬러로 출시된 상품입니다. 반스 반스 반스. 열어보죠. 이렇게 여는 형식입니다. 짠! 제가 이거 고등학교 때 이후로 반스를 구매해 본 적이 없어요. 그만큼 학생들에게 인기 있던 신발이었습니다. 제가 고등학생 때가 벌써 10년이 넘게 넘었네요. 어휴, 이 미친 나이. <laughs> 그래서 그냥 일단 바로 꺼내볼게요. 이렇게 좀 좁게 나옵니다. 아무래도 이렇게 하면 좀 실용적이죠? 어떻게 보면. 그래서 뭐 박스 별다를 거 없어요. 종이하고 이렇게. 종이는 좋네요. 나이키보다 더 좋다. 종이가. 느낌이 종이가 더 좋고 잘 안 찢어지는 재질이네요. 이런 신발입니다. 학생들에게 인기가 많아요. 반스는 저렴하잖아요. 나이키 신발이나 반대편 아디다스 신발, 뭐 물론 저렴한 라인업이 있지만 비교적 아디다스, 뭐 나이키 신발, 에어맥스 95, 97, 그 다음에 뭐 등등등 베이퍼맥스하고 뭐 조던을 좀 넘어가면 좀 우리가 좀 나이키 다운 신발을 구매한다고 생각했을 때 리액트도 마찬가지죠. 리액트도 한 13만 9천원 하니까요. 그런 신발들에 비해서 반스 같은 경우에는 거의 2분의 1 가격이에요. 그래서 반스 두 켤레를 사죠. 저는 학생 때 반스 두 켤레를 샀어요. 반스나 컨버스. 왜냐? 싸니까. 싸고 막 신다가 그냥 버리는 신발. 저는 이렇게 인식을 하고 있었습니다. 물론 뭐 이쁘기도 이쁘니까 사겠죠. 그래서 가격이 메리트가 있는 그런 상품이고, 반대로 단점이 존재하는데 알려드릴게요. 너무 많이 신어서 잘 압니다. 이 녀석 같은 경우에는 그냥 반스 특징이에요. 얘 같은 경우에는 착화감이 딱 밀착된 착화감을 보여줍니다. 그래서 땅바닥하고 지면하고 밀착된 착화감이기 때문에 쿠션감이 거의 없어요. 쿠션감이 거의 없고, 그리고 닳아요. 신다 보면 여기 엄청 잘 닳죠? 이 뒷부분 엄청 많이 닳고 앞부분 <laughs> 많이 닳고요. 예. 그래서 실내화 같은 그런 느낌을 줘요. 신발이 뭐 소모품이니까 이런 신발 살 때는 또 뭐 할인받고 이것저것 하면 뭐 4만원 훅훅 떨어질 때도 있잖아요. 그래서 그렇고 저렴하게 막 신는 신발이에요, 어떻게 보면. 하고 밑창 같은 경우에는 검솔 사용했고 와플솔, 와플 밑창이에요, 이렇게. 그래서 꼭 여기 신다 보면 돌멩이가 이렇게 하나씩 낍니다. <laughs> 경험 있나요? 그래서 꼭 이거 샤프로 똑똑똑 해서 떨어뜨리고 막 그랬는데, 빼내고 했는데 그런 추억이 있는 신발이네요. 스타일 36은 앞서 말씀드렸듯이 GD 때문에 좀 핫한 게 있어요. GD는 좀 GD 거는 좀 다른 걸로 알고 있어요. 걔는 가죽을 썼는데 어쨌든 그 컬러와 거의 비슷하게 나와가지고 사랑을 많이 받고 있습니다. 2년 전에 출시되었을 때만 해도 할인 쿠폰이 먹히고 가격이 65,000원 정도 했는데 지금은 69,000원으로 알아요. 좀 더 가격이 올랐고 할인도 안 먹혀요. 그래서 반스도 아는 거지, 이거 잘 나간다는 걸. <laughs> 하고 GD한테는 고마워해야 되고. 그래서 그렇고, 사이즈 추천으로는 제가 뭘 어떻게 해드릴진 잘 모르겠는데 반스는 기본적으로 정 사이즈 가시면 될 거예요. 좀 약간 스타일리시하게 하고 싶다 하면 반업 정도? 그 정도 해주시면은 저는 충분하다고 봐요. 반스가 기본적으로 조금 널널하게 나오는 감이 있습니다. 하고 옆에 뭐 스타일 36의 특징이죠. 하고 이쪽 부분에는 발목을 잡아주는 쿠션감, 뭐라고 해야 되나요? 좀 빵빵한 솜 같은 게 좀 들어가 있어요. 하고 뒤쪽에는 스웨이드고 반스의 로고가 이렇게 붙어 있어요. 하고 끈은 하나만 제공된다는 거. 그리고 슈트리가 없습니다. 당연하죠? 저렴한 상품이니까요. 슈트리가 없고 반스 이렇게 해서 안에 적혀있고 스티커 탭이 붙어있네요. 스티커는 떼도 되고 안 떼도 되고. 그래서 나오면 뭐 품절이에요. 이게 아직도 끝물이 아니에요. 2년 전이나 지금이나 나오면 품절이고, 이걸로 뭐 치킨값 버시는 분이 많아요. Resell 사고 나서 resell해도 한 10만원 정도는 하더라고요. 그래서 뭐 그렇게 파는 사람들 많고 하고, 앞코 부분은 뭐 스웨이드, 뒤쪽 이 부분하고 앞코하고는 스웨이드를 사용했네요. 이뻐요. 이쁜 신발이고 막 신는 신발 찾으신다면 반스만한 게 없는 것 같습니다. 컨버스 같은 경우에는 물론 컨버스 저도 좋아해요. 컨버스 깔려고 하는 게 아니라 조금 제 느낌에는 아동틱한 그런 느낌이 있어요. 하지만 반스는 아유, 그래도 뭐 컨버스는 로고가 들어가서 아동틱한가 좀 그런 느낌이 있는데, 반스는 그래도 중고생 약간 좀 심플한 그런 느낌이 더 강한 것 같아요. 컨버스는 조금 더 디자인이 좀 눈에 띄는 거고, 반스는 좀 더 심플한 그런 느낌을 줍니다. 물론 반스 플레임도 있으니까 그런 것도 띄긴 띄네요. 그래서 역사도 오래된 제품입니다. 역사도 오래됐고 믿을만해요. skateboarding으로는 정말 잘 나가는 브랜드니까요. 그리고 옆에는 반스 이렇게 탭이 붙어져 나와요. 찐이라는 걸 알려드릴게요. 그래서 반스 플레임 탭이 있고, ABC마트에 입고되면 하나쯤은 사볼만하고 또 옛날 추억을 느끼실 분들 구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 GD 신발로 너무나 유명한 반스 스타일 36과 그리고 어제 산 미니언즈 <laughs> 이렇게 해서 학생들 취향 저격으로 한번 알려드립니다. 뿅!